엄청난 화력으로 적과 아군에게 큰 충격을 주는 최강의 자동소총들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무식하게 큰 총알을 흩뿌리는 최강의 자동소총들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 최강의 자동소총하면 어떤 부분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내구성, 생산성, 실전기록? 아마 각기 다른 여러가지 기준이 떠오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편에서는 최강이라는 타이틀인 만큼 화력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서 다섯 가지의 강력한 자동소총을 엄선해봤습니다. 화력이 엇비슷할 수도 있지 않냐고요? 그 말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나토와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나토가 엇비슷하다는 말과 같습니다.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총기가 존재하고 그만큼 다양한 총알이 존재하는데요. 군대에서 질리도록 보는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나토부터 별의별 괴짜 같은 총알까지 참으로 다양하죠. 하지만 사람이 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총알을 고르라면 아마 의견이 갈릴 것 같습니다. 대부분은 십이 점 칠 밀리미터를 떠올리겠지만 십사 점 오 밀리미터는 물론 삼십 밀리미터까지 사람이 쏠 수는 있죠. 하지만 문제는 이번에 선정한 총기들이 대물 저격소총은 아니라는 건데요. 자동소총은 문자 그대로 자동사격이 돼야 하죠. 그 말인즉 적어도 사람이 서서 자동사격을 할 수 있는 자동소총 중에서 가장 화력이 세야 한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과연 인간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five 에이케이. 파생형까지 포함돼서 생산된 수만 무려 일억 정이나 되는 지구 대표 자동소총인 에이케이 시리즈는 그 화력도 심상치 않은데요. 물론 오 점 사오 밀리미터 구경의 에이케이 시리즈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구경의 에이케이 시리즈가 그렇다는 겁니다. 에이케이의 영원한 라이벌인 엠십육이 화력이 부족하다는 말은 많이 나오지만 에이케이가 화력이 부족하다는 말이 나오나요? 에이케이가 사용하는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다시 삼구 밀리미터는 모신나강, 드라구노프 등의 장총에 사용된 칠 점 육이 다시 오사 밀리미터 아래 길이를 줄인 총알인 만큼 위력이 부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저격소총의 총알을 잘라서 자동소총에 넣고 쏜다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면 왜 오늘날에는 에이케이 십이도 그렇고 오 점 사오 밀리미터를 주로 쓰는 걸까요? 바로 탄도 때문입니다. 칠 점 육이 다시 삼구 밀리미터의 위력은 델타포스 할아버지도 엄지를 척 치켜들 정도지만 문제는 사거리가 멀어질수록 탄도가 불안정하다는 건데요. 특히 아프간이나 중동같이 장거리 교전이 자주 벌어지는 곳에서 문제가 더욱 두드러졌던 거죠. 그래서 탄도가 더럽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칠 점 육이 다시 삼구 밀리미터는 장거리 교전에 약했는데요. 다만 전장에서 장거리 교전만 벌어지지는 않죠. 이미 소련 때부터 대량으로 생산된 칠 점 육이 다시 삼구 밀리미터는 그 재고가 전 세계에 널리 퍼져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현역인 이 총알의 주용도는 다름 아닌 확실한 한방입니다. 특수부대조차 죽을 쓴 모가디슈 전투에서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나토를 쓰는 엠십육을 든 장병 대다수는 적이 총에 맞고도 쓰러지지 않아 답답했는데요. 하지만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나토를 쓰는 엠십사를 든 델타포스는 단 한 방으로 적을 쓰러뜨렸고 모두가 할아버지 총이라며 놀린 걸 후회했습니다.
그만큼 단 한 발로 적을 확실히 제압할 수 있는 대인 저지력은 총기 성능에서 중요한 요소인데요. 적이 방탄복을 꼬박꼬박 챙겨 입는 현대전에서는 어쭙잖은 관통력보다 뛰어난 대인 저지력을 갖춘 총알이 더 유용한 때가 분명 있습니다. 그래서 탄도, 관통력 등은 오 점 사오 밀리미터가 더 낫지만 대인 저지력 하나만큼은 칠 점 육이 다시 삼구 밀리미터가 확실하기에 소련 시절부터 지금까지 현역일 수 있는 거죠. Top four 지 쓰리. 서방의 에이케이라 봐도 무방한 에이치앤케이의 지쓰리는 무려 팔백만 정이나 생산된 베스트셀러인데요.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오늘날까지 현역인 지쓰리는 분쟁 지역에서 에이케이 시리즈만큼 자주 보이는 장수 만세 총기입니다. 동시대 라이벌로는 에프엔의 팔이 있는데요. 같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나토를 쓰는 두 총기는 자동 사격 시 명중률은 팔이 더 좋지만 단발 사격 시 명중률은 지쓰리가 더 좋은 만큼 서로 독인 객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쓰리는 군용 무기 수출 제약으로 인해 팔에 비해 뒤늦게 수출됐지만 덕분에 팔보다 오래 살아남을 수 있었는데요. 포르투갈, 이란, 튀르키예 같은 나라는 이천이십 년까지 지쓰리가 주력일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엇비슷한 팔 대신 지쓰리를 선정한 거죠. 게다가 탄도가 더럽다는 칠 점 육이 다시 삼구 밀리미터와 달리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나토는 바로 저격용으로 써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탄도가 고든데요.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나토는 칠 점 육이 다시 삼구 밀리미터보다 큰 칠 점 육이 다시 오일 밀리미터로 이 때문에 자동 사격에서 반동을 잡기 어렵지만 그 위력은 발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얇은 철판조차 깔끔하게 뚫어버릴 수 있죠. Top three 엠 일구일팔 브라우닝. 바라는 이름으로 널리 알려진 이 자동소총은 엠투나 엠 일구일일 같은 명작을 다수 만들어낸 현대 총기의 아버지 존 브라우닝의 작품입니다. 자동소총 주제에 경기관총만큼 무거운 바는 그렇게 무거운데 반동까지 제어하기 어려워서 장병들이 꺼리는 총기였는데요. 뭐 군필자들 중에서 케이 이공일이나 케이 쓰리 같은 중화기 보직을 맡으셨던 분들이라면 왜 꺼렸는지 체감되실 것 같습니다. 이런 바에 들어가는 삼공공육 스프링필드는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나토보다 큰 칠 점 육이 다시 육삼 밀리미터로 오늘날까지 수렵용으로 인기가 많은 총알입니다. 사람보다 크고 아름다운 동물 친구들조차 단 한 방에 골로 보낼 정도로 강한 만큼 그 위력은 경이로운 수준인데요. 탄두 무게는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나토와 같지만 이걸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나토보다 빠른 초속 팔백구십 미터로 날려서 더 강력한 위력이 나옵니다. 이런 걸 분당 삼백에서 육백오십 발로 쏴제끼면 무슨 대공포라도 쏘는 줄 알 것 같네요. Top two 샤크 십이. 앞서 나온 새 총기는 유명해서 에프피에스 게임 좀 해봤다 싶으면 많이 접해봤을 텐데요. 하지만 이건 아마도 아닐 것 같습니다. 샤크 십이는 러시아 연방 보안국의 의뢰로 개발된 대물 자동소총인데요. 강력하기로 소문난 십이 점 칠 밀리미터를 잘라서 쟁여놓은 그야말로 러시아다운 미친 총기입니다. 러시아 연방 보안국이 이 총기를 원한 이유로는 방탄복이나 경장갑 차량을 갖춘 목표를 한방에 제압하기 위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곰이라도 잡을 것 같은 샤크 십이에 들어가는 총알은 십이 점 칠 다시 오오 밀리미터 에스티 일공삼입니다. 그 강력한 삼공공육 스프링필드보다 세 배에서 일곱 배까지 무거운 탄두를 초속 이백구십오에서 삼백 미터의 아음속으로 날리는 총알이죠.
원래 십이 점 칠 밀리미터보다 길이가 절반으로 줄어든 만큼 탄속이 절반 이하로 뚝 떨어졌지만 그 위력은 어쭙잖은 방탄복이나 경장갑은 거뜬히 뚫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이 총기의 가장 큰 단점으로는 바로 경기관총과 같은 무게가 있는데요. 자동소총 주제에 육 킬로그램이나 나가는 샤크 십이는 이 정도로 무거워야 그나마 반동을 잡을 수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분당 오백에서 칠백 발로 십이 점 칠 밀리미터를 쏘는 이 물건은 정말 최강의 자동소총이라는 말이 아깝지 않은 괴물 그 자체입니다. Top 원. 육 피 육이. 육 피 육이는 생긴 것만 보면 자동소총보다는 기관총에 가까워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건 십이 점 칠 다시 백팔 밀리미터를 그대로 사용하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자동소총입니다. 그래서 중량만 십오 킬로그램이나 나가는 이 자동소총은 십사 발들이 박스 탄창의 무게만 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총중량이 십팔 점 오 킬로그램이나 나가는 이 무식한 자동소총은 대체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진 걸까요? 그 목적은 로켓 발사기를 쓰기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 적 장갑차가 튀어나오면 육 피 육이로 처리하려고 한 거였습니다. 단순한 구조 덕분에 상대적으로 저렴한 육 피 육이는 거점 방어용으로도 쓸 예정이었는데요. 하지만 예정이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 육 피 육이가 러시아군에 채용되는 일은 없었습니다. 분대마다 오십구 경 자동소총을 주자는 건 나쁘지 않은 아이디어였지만 아이디어만 좋았던 건데요. 그러니까 들고 다니기 힘들 정도로 무거운데 중기관총이나 로켓 발사기보다 효과가 떨어진다는 거죠. 왜냐하면 총열 길이가 지나치게 짧아서 장약이 불완전 연소하는 바람에 원래 위력을 낼 수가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반동은 서서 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센 편은 아닌데요. 그 이유는 엄청나게 큰 총구 제동기를 써서 반동을 최대한 줄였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게 러시아군에 채용됐으면 정식 채용된 자동소총 중 세계 최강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쥘 수 있었는데요. 이걸 아쉽다고 해야 하나 싶지만 그 시도만큼은 참신하네요. 무식하게 큰 총알을 흩뿌리는 최강의 자동소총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